자, 이번 시간에 이항분포와 정규분포 알아볼게요. 자, 이항분포 한 번의 시행에서 사건 A가 일어날 확률을 P로 일정할 때 N번의 독립 시행에서 사건 A가 일어나는 횟수를 확률 변수 X라고 하면 X의 확률 질량 함수, 확률 질량 함수는 이렇게 되겠네요. 자, 여기서 보면은 이항분포는 독립 시행에서, 독립 시행에서가 일단 배경이 되기 때문에 독립 시행의 기본 형태랑 똑같이 생겼죠. 근데 여기서 우리 독립시행에서는 엔씨알의 P의 R제곱 그리고 일 마이너스 P의 엔 마이너스 알제곱이었는데, 자, 여기서 변수를 이제 변수를 X라고 했기 때문에 R 대신에 여기 R, R, R 대신에 X로만 다 바꿔주면 되는 거예요. 여기도 이렇게 X로만. 그리고 또 뭐야? 여기 일 마이너스 P 대신에 이제 여기 보니까 Q를 집어넣게 됐는데, 저기서 Q가 의미하는 게 여기 있는 일 마이너스 P, 즉 P가 아니 어떤 사건 A가 일어나지 않을 확률을 이제 Q라고 하는 거예요. 자, 그러면 이걸 이제 나타낼 때 이항분포는, 이항분포는 binomial, binomial distribution이라고 한다네. 그래서 여기서 맨 앞자를 따가지고 B, B, 이게 이항분포야. 이항분포. 자, 이항분포. 이항분포에서 중요한 게 어차피 X는 변수란 말이야. 여기 있는 이 X들은 어차피 X에 영을 대, 뭐 X가 영일 때, X가 일일 때, X가 이일 때 가지고 그 순간순간에 확률 변하는 확률 변수가 되는 거고, 지금 이걸 위해서 내가 꼭 필요한 건 뭐야? N. 그러니까 횟수지, 횟수. 일어나는 횟수. 몇 번이 일어나는지를 알아야 되는 거고, 그리고 어떤 사건이 일어나는 뭐야, 어떤 사건이 일어나는 확률을 알고 있음, 알게 되면 자연스럽게 뒤에 나오는 이 Q라는 애는 또는 일 마이너스 P라는 애는 자연스럽게 나오는 거니까 꼭 필요한 것만 적어주면 이제 이항분포를 따르고 그 이항분포에서 N은 몇이고 사건 A가 일어날 확률은 몇이다 해가지고 B, N, P, B, N, P라고 이렇게 쓰게 되겠어요. 이게 이항분포야.
자, 이항분포에서 확률 구하기. 이항분포에 관한 문제 한번 보자. 자, 대표 유형 사십이 번. 치료율이 육십 퍼센트인 어떤 신약이 개발되어 일곱 명의 환자에게 투여하려고 한다. 이때 여섯 명 이상, 여섯 명 이상 완치될 확률은, 자, 그러면 여기서, 여기서 보면은 확률 변수가, 확률 변수가 환자의 수가 되겠네. 환자의 수. 자, 근데 보니까 문제 딱 나와 있어. 치료율이 육십 퍼센트야. 그러면 수학에서의 확률은 이 퍼센티지, 퍼센티지를 그대로 쓰는 게 아니라 수학에서의 확률은 항상 영보다 크거나 같고 일보다 작거나 같은 이런 범위로 나타내지. 그러니까 이 퍼센티지가 붙었다는 것은 백분율로 나타낸 거야. 그러니까 육십, 육십 퍼센트로 나타내져 있는 거를 어떻게 백으로 나눠 가지고 확률을 써줘야 된다는 거야. 그러니까 확률 P는 영 점 육이 되겠죠. 영 점 육. 자, 그리고 신약이 개발되어 일곱 명의 환자에게 투여한다. 이게 뭐야? 여기서 나오는 게, 아, 전체 사람 수는 일곱 명이구나. 즉 N은 칠이다. 이때 그리고 환자의 수가, 환자의 수가 X가 되는 거예요. X가. 자, 옆에다가 정리해서 써놓을게요. 즉 치료율이 육십 퍼센트다. 이거 보고, 아, 뭐야, 확률이 영 점 육이구나. 그럼 뭐 Q 같은 경우는 일 마이너스 P니까 영 점 사 정도로 쓸 수 있겠네요. 자, 그리고 전체 사람 수는 일곱 명이니까 N은 칠. 이때 여섯 명 이상이 완치될 확률은, 자, 여기서 물어본 게 뭐냐면 여섯 명 이상이야. 즉 피엑스는 육 이상일 때의 확률이라는 거지. 쓸 수 있겠어요? 자, 봐봐. 확률 변수가 육 이상일 때의 확률을 구해라 라는 거죠. 그치? 어이구. 자, 그러면 얘는 어떻게? X가 육일 때의 확률하고 X가 칠일 때의 확률을 각각 구해서 더해주면 된다는 거지. 자, 그럼 얘는 X가 육일 때는, X가 육일 때는 칠 씨 육 곱하기 영 점 육의 여섯 제곱 그리고 영 점 사의 일 제곱 더하기 n이 칠일 때지. 그러니까 x가 칠이야. 그 말은, 아, n이 칠일 때가 아니지. x가 칠일 때지. 그러니까 어이구, 칠 씨 칠 곱하기 영 점 육의 칠 제곱 더하, 아니 왜 더하기래. 그리고 곱하기 곱하기 영 점 사의 영 제곱 이렇게 해주면 되겠어요. 자, 여기서 칠 씨 육은 칠 곱하기 영 점 육의 <clears throat> 여섯 제곱 곱하기 영 점 사 더하기 칠 씨 칠은 몇이야? 칠 씨 칠은 일이네. 일 곱하기, 지금 보니까 자, 여기서도 지금 보기들을 보니까 다 영 점 육의 육 제곱 또는 칠 제곱을 묶여 있단 말이야. 그러면은 여기서도 계산하기 위해서 여기서 약간의 센스지. 이걸 보고 이거 보고 아, 얘를 영 점 육 곱하기 영 점 육의 여섯 제곱으로 나타내서 계산을 해야 되겠구나 라는 거예요. 자, 그러면 이제 여기서 영 점 육 여섯 제곱이 뒤에 따로 있으니까 영 점 육 여섯 제곱으로 묶고 칠 곱하기 영 점 사에서 먼저 쓰고 영 점 이팔. 어, 뭐야, 왜 영 점 이팔이야? 이 점 팔인데, 그치? 이 점 팔. 그리고 가운데 더하기 일 곱하기 영 점 육 해서 써주면 되겠네. 영 점 육. 따라서 답은 어떻게 되는 거야? 앞에 거 계산해주면 삼 점 사 곱하기 영 점 육의 여섯 제곱. 답은, 답은 삼 번이 되겠네요. 자, 확률변수 x가 이항분포 엔피를 따를 때 x의 평균, 분산, 표준편차, 즉 이항분포의 평균, 분산, 표준편차를 구하는 방법이 여기 나와 있는 거예요. 자, 보면 이항분포는 어디서 나오는 거야? 자, 독립시행에서 나오는 거야. 독립시행에서. 그치? 독립시행에서 나오는 거고, n은 횟수, n은 횟수, p는 뭐야? 어떤 사건 A가 일어날 확률이라고 하죠. 자, 독립시행은 봐봐. 독립시행의 대표적인 예가 뭐가 있을까? 뭐 동전도 있을 거고, 뭐 주사위, 그래. 동전도 있을 거고, 뭐 주사위 이런 게 있을 거란 말이야. 던질 때마다, 던질 때마다 나오는 그 뭐야, 시행들이 다른 시행에 서로 영향을 미치지 않는 사건들, 이것들이 이제 독립사건, 독립시행이라고 하는데, 자, 한번 이건 이제 내가, 내가 어떻게 이해를 하고 공부를 했었냐라는 거지. 뭐 분명히 정석적인 증명은 따로 존재합니다. 정석적인 증명이 따로 존재하고, 자, 봐봐. 주사위를 이건, 이건 전적으로 내 뇌피셜이야. 뇌피셜.
자, 주사위를 던질 거야. 주사위를 던질 거란 말이야. 자, 그러니까 확률 변수는 뭐냐? 확률 변수를 뭐로 설정할까? 주사위에서 어, 어, 삼의 약수. 그래. 삼의 약수가 나오는 경우를 이제 확률 변수라고 생각하고, 그럼 삼의 약수가 나올 때 확률 P를 구해보면 삼의 약수는 일하고 삼이 있죠. 일하고 삼. 그러니까 전체 여섯 개 중에 두 개니까 삼분의 일이라고 할 수 있겠네. 삼분의 일. 자, 그리고 주사위를 몇 번 던질 거야? 주사위를 나는 다섯 번 던질 거야. 자, 그때 내가 이제 기대할 수 있는 경우를 한번 생각을 해보자고. 기대할 수 있는 경우를. 자, 먼저 첫 번째. 첫 번째 던질 거야. 첫 번째. 자, 첫 번째 던져서 내가 기대할 수 있는, 첫 번째 던져서 기대할 수 있는 삼의 약수가 나올 확률은 몇이야? 삼분의 일이야. 삼분의 일. 자, 그 다음 두 번째 던졌어. 두 번째. 두 번째 던져가지고 두 번째 시행에서 삼의 약수가 나올, 뭐야, 나오기를 기대할 수 있는 확률은 뭐야? 역시 마찬가지로 삼분의 일이에요. 삼분의 일. 세 번째는, 세 번째는, 세 번째에서도 역시 내가 기대할 수 있는 확률은 삼분의 일이고, 네 번째도 마찬가지야. 네 번째도 삼분의 일이고, 다섯 번째도 삼분의 일이란 말이야. 그치? 자, 이때 봐봐. 삼분의 일을 내가 몇 번 기대할 수 있어? 이때도 삼분의 일 기대할 수 있고, 이때도 삼분의 일, 삼분의 일, 삼분의 일 총 몇 개? 다섯 개. 그래서 내가 기대할 수 있는 expectation, 그러니까 기대값은, 기대값은 삼분의 일이 다섯 개다 해가지고 그냥 삼분의 오 이렇게 해줄 수 있겠네. 그치? 그니까 어, 자, B는 N, 아, 뭐야. 비엔피를 따를 때, 이항분포 비엔피를 따를 때 X의 평균, 분산, 표준 편차는 이건 꼭 암기해 주길 바래요. 이엑스는 엔피, 브이엑스는 엔피큐. 여기서 Q는 뭐야? Q는 일 마이너스 피지. 그리고 시그마 X는 루트 엔피큐가 되겠는데, 뭐, 그러니까 한마디로 뭐야? 이항분포. 이항분포가 딱 나오면은 이항분포가 뭐 예를 들어 뭐 삼, 삼, 이분의 일이야. 그럼 이것만 딱 주어지면, 아, 평균, 분산, 표준 편차를 한 방에 싹 구할 수가 있겠구나라는 거지. 자, 이제 이항분포의 평균, 분산, 표준 편차에 관한 문제를 한번 풀어보자. 대표형 사십삼 번이네. 자, 발화율이 구십 퍼센트, 아, P는 영 점 구네. 자, 씨앗을 백 개 심었대. N은 백이네. 여기까지만 보고 B 백, 영 점 구가 바로 나오는 거지. 자, 이때 씨앗의 개수를 확률변수 x라고 하자. 자, x의 평균. 자, 평균부터 봅시다. 평균은 엔피잖아. 그럼 백 곱하기 영 점 구 바로 해주면 구십이야. 자, 분산은 뭐야? 분산은 엔피큐야. 백 곱하기 영 점 구에다가 뭐 하면 돼? Q잖아. Q는 자연스럽게 여기서 일에서 영 점 구 빼니까 영 점 일이지? 자, 곱하기 영 점 일 해주면 여기가 구십이었잖아. 구십에다가 구가 되겠네. 자, 그래서 분산 같은 경우는 뭐야? 평균 같은 경우는 구십, 분산 같은 경우는 구가 되겠어요. 자, 그리고 x제곱의 평균 보자고. x제곱의 평균은, 자, 이건 어디서 나와? 그러니까 이 x제곱이, 이 x제곱이 몇이냐 하고 물어본 거지. 이 x제곱이. 자, 얘는 분산을 구할 때 나온단 말이야. 분산 브이엑스는 재평제야. 재평제. 재평제. 제곱 평균에서 평균 제곱을 빼주면 된단 말이야. 자, 이 x제곱 제곱 평균에서 뭘 빼라고? 평균 제곱 이엑스의 전체 제곱을 빼주면 된다고. 자, 그럼 그대로 한번 써보자고. 자, 브이엑스는 구였어. 구. 구는 이 엑스제곱 빼기 얘는 몇이야? 이엑스가 아까 구십이었으니까 팔천백이네. 따라서 내가 구하고자 하는 x제곱의 평균은 이항시켜주면 팔천백구가 되겠어요. 답은 팔천백구가 되겠네. 자, 다음 이항분포의 평균 분산 표준편차 두 번째. 자, 한 개의 주사위를 n번 던질 때 홀수의 눈이 나오는 사건을 확률변수 x라고 하자. X의 표준편차가 사일 때 n의 값을 구하시오. 자, n번 던질 때 표준편차가 사야. 자, 그리고 홀수의 눈이 나온다. 지금 평, 평, 아, 뭐야. 확률이 안 나왔다라는 게 아니라 홀수의 눈이 나온다고 했잖아. 주사위 일부터 육까지의 숫자가 있고 홀수는 일, 삼, 구가 있단 말이야. 그럼 뭐야? 홀수의 눈이 나오는 확률은 이분의 일인 거야. 이분의 일 또는 뭐 영 점 일 써도 되고. 자, 그러면 B n, 이분의 일, B n 이분의 일이 되겠는데, 자, 표준 편차가 사야. 표준 편차가 사라고. 그 말은 뭐야? 분산은 제곱이니까 십육이네. 그럼 분산은 어떻게 구해? n 곱하기 p 곱하기 q야. q는 뭐야? 여기선 그대로 이분의 일이 되겠지. 일 빼기 이분의 일이니까. 자, 그러면 이게 몇이랑 같다? 십육이랑 같다. 즉 사분의 일, 사분의 일 n이 십육이니까 n은 이쪽에 사로 곱해주면 되겠지? 그러면 육십사네요. n은 육십사. 자, 이 번. 자, 이항분포 엔피를 따르는 확률 변수 x가 있다. x의 평균이, x의 평균이 육이고 표준 편차가 이일 때, 자, 평균이 육이야. 그러면, 아, 엔피가 육이네. 표준 편차가 이야. 그러면 분산이 사야. 그래서, 아, 엔피큐가 사야. 자, 그러면 여기서 지금 얘네 둘을 가지고 어떻게 해주면 되겠는데, 봐봐. 엔피큐 나누기 엔피를 하게 되면 왼쪽에서는 자연스럽게 엔피가 서로 약분이 돼서 Q만 남을 거야. 그리고 오른쪽에서도 그대로 나눠주는 거지. 사 나누기 나누기 육이 되는 거잖아. 그럼 즉 Q가 몇이야? 삼분의 이야. 삼분의 이. 육분의 사니까. 그지? 자, 그럼 Q가, Q가 삼분의 이란 소리는, 아, 여기서 나오는 거야. 바로 P는 몇이야? 일에서 삼분의 일을 빼니까, 아, P는 삼분의 일이에요. 그쵸? P는 삼분의 일. 어우씨, 여러 번 쓰니까 못 알아보겠네. P는 삼분의 일. 자, 그리고 그 P는 삼분의 일을 여기다 대입을 해주면 삼분의 일 n이 육이니까 따라서 n은 몇이야? 십팔. 요 놈하고 요 놈이 이 번 답이 되겠어요. 자, 큰 수의 법칙. 큰 수의 법칙 그냥 간단하게만 보고 넘어가면 되겠네요. 자, 어떤 시행에서 사건 A가 일어날 수학적 확률이 P고 n번의 독립시행에서 사건 A가 일어날 횟수를 X라고 할 때 충분히 작은 양수 H, H는 충분히 작은 양수, 영은 아니지만 최대한 정말로 작은 양수야. 자, n의 값이 하나씩 커질수록, 그러니까 시행을 몇 번, n번 한다고 했는데 n의 값이 한없이 커질수록 한 번보다는, 한 번보다는 백 번, 백 번보다는 뭐 천 번, 천 번, 천 번보다는 뭐 만 번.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그냥 n의 값이 한없이 커질수록, 한없이 커질수록 그 다음 나와 있는 거, 자, 얘가 일에 가까워진다. 자, 이거를 한번 보도록 하자고. 자, 얘는 보면, 자, n분의 x 나와 있어. n분의 x. n분의 x라는 얘는, 얘는 뭐야? 전체 n번 중에 사건 A가 x번 일어났어요. 자, 이 n분의 x는 우리 앞에서 배웠는데 얘는 통계적 확률이에요. 통계적 확률. 통계적 확률. 통계적 확률은 그때도 했다시피 뭐야? 딱 정확하게 몇이다. 정확하게 떨어지진 않아. 그치?
자, 그리고 여기 나와 있는 뒤에 나와 있는 이 P, P라는 애는 뭐야? P라는 애는 사건 A가 일어날 수학적 확률이라고 했어. 얘는 수학적 확률이란 말이야. 자, 그럼 봐봐. 그럼 뭐야? 지금 저기 나와 있는 저기 나와 있는 저 노란색 네모는 얘는 통계적 확률, 통계적 확률, 통계적 확률과 수학적 확률의 차이를 의미해. 통계적 확률이 수학적 확률보다 클 수도 있고 작을 수도 있어. 그래서 통계적 확률 빼기 수학적 확률 한 다음에 어떻게 절대값을 이렇게 씌워놨지? 그 말은 뭐야? 통계적 확률과 수학적 확률의 차이를 뜻한다라는 거야. 뭐가 크든 작든 간에. 그러면 통계적 확률과 수학적 확률의 차이가 H보다 작을 뭐 확률 물어본 거지. 근데 그 H는 뭐라고? 충분히 작은 H라고. 그니까 그니까 자, 마무리해요. 자, n이 한, n이 한없이 커질수록, 그러니까 시행을 많이 하면 많이 할수록, 많이 하면 많이 할수록 통계적 확률과 수학적 확률의 차이가, 써볼까? 통계적 확률과 수학적 확률, 수학적 확률의 차이가 거의 없다. 그러니까 충분히 작아진다. 그러니까 영, 충분히 작은 양수 H보다도 더 작을 확률인 거잖아. 그치? 어, 차이가 거의 없다라는 거야. 알겠죠? 그러니까 한 번 시행한 것보단 백 번 시행한 게, 백 번 시행한 것보다 천 번 시행하고 만 번 시행한 것들이 이론적인 수학적 확률과 거의 차이가 없기 때문에 조금 더, 어, 신빙성이 있다. 조금 더 이렇게 그렇게 말을 할 수가 있겠지.